우리가 함께 나누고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이 역대상, 역대하 말씀을 지나면서 역대하로 접어들었고, 다윗의 시대가 이제 지나고 솔로몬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솔로몬 하면 당연히 지혜가 떠오르죠. 교회에 안 다녀도 솔로몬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다들 잘 알고 또 알고 회자되고 있는 그 인물입니다. 어찌나 그가 지혜와 지식이 많고 풍성하던지 주변에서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막 사람들이 몰려들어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느 날 <clears throat> 잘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두 여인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한 여인이 자다가 자신의 아이를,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이를 깔아뭉개서 죽이고는 같은 집에 있었던 다른 여인의 아이와 바꿔치기를 한 사건입니다. 둘 다 살아있는 아이가 진짜 자기 아이라고 주장합니다. 어떻게 솔로몬은 진짜 엄마를 찾아줄 수 있을까요? 솔로몬은 그 아이를 칼로 반을 쪼개서 반반씩 나눠 가지라고 명령합니다. 그때 진짜 엄마는 그 아이를 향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제발 죽이지만 말아달라고 그렇게 간곡히 호소합니다. 다른 한 여인은 네 것도 안 되고 내 것도 안 되고 누구의 것도 되지 않도록 하라고 그렇게 쪼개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진짜 엄마가 아니더라도 그렇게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이 이야기의 핵심은 사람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솔로몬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께만 속한, 사람의 속마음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확인해 볼 수 있는 하나님께만 속한 지혜를 솔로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을 받을 자인지 받을 수 있는 자인지 아닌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와 유사한 방법으로 우리의 마음을 확인하시는 건 아닐까? 이 사람이 구원받을 사람인지 아닌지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확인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판결하십니다. 너의 죄를 대신해서 내 존귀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겠다. 그러면 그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게 진짜 내 생명에 나에게 존귀하신 분이시라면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을 대신해서 그렇게 거룩하고 존귀하신 주님께서 대신 죽으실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고 제가 죽어야 할 자입니다라고 반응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면 오, 잘 됐네, 좋겠네, 좋네요. 대신 내가 사는 거네요. 이렇게 반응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 앞에서 두 여인에게 누가 진짜 엄마인지를 판단하기 위해 아들을 갈라보려 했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십자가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면서 진짜 구원받을 백성들을 구별하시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가슴이 그 지혜자의 판결 앞에서 숨길 수 없이 드러나게 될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 아픔이 되게 절절했는데 요즘은 주님 앞에서 그런 마음들이 좀 많이 사라지고 잊어버린 것 같아서 두려운 마음도 들면서 한편으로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오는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은혜를 좀 간구하고 찾게 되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에 어떻게 말씀 앞에서 지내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같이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솔로몬이 이런 하나님께 속한 지혜를 갖게 되었는지 또 어떤 은혜를 입은 자였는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탁월한 지혜로 많은 시편과 잠언을 기록한 지혜로운 왕으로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스린 매우 긍정적인 왕으로 다들 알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솔로몬을 이해하고 있는 분이라면 솔로몬이 생각보다 매우 부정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솔로몬을 어렸을 적에는 대단한 지혜의 왕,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왕이라고 알았지만 실제로는 열왕기서의 평가에 의하면 솔로몬은 매우 부정적인 왕으로 평가됩니다. 열왕기상 11장 6절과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솔로몬이 이 정도일 줄을 몰랐습니다. 사실 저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이 그 솔로몬이 하나님께 마음을 돌려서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들이 사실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솔로몬 이후에 통일 왕국은 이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북이스라엘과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남유다로 두 개로 쪼개지게 됩니다.
열왕기서의 평가는 그래서 솔로몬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솔로몬은 40년 동안 왕위에 있었지만 그 중에 7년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보냈고 13년은 자기의 성전을 짓는 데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보다 자기 성전을 짓는 데 두 배의 시간과 그 재물을 더 많이 들였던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들은 이방 여인들과의 계속된 결혼을 통해서 이방의 그 신들을 성전으로 계속 끌어들이고 그런 어떤 이방 여인들과의 정략적 결혼을 통해서 자신의 왕권을 견고히 하려고 보냈던 시간들로 채워갔습니다. 솔로몬은 아내만 700명이었고 첩만 300명이나 두었습니다. 솔로몬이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되었을까? 초대왕 사울은 애초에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던 사람이었다면 솔로몬은 처음에는 성전을 기가 막히게 잘 순종하며 건축했지만 인생의 후반부에 타락한 왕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다윗만 온전하게 하나님을 잘 따라가고 끝까지 순종하는 그런 순종에 이르렀습니다. 믿음이란 한순간에 짠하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이 한순간 한순간 매순간 다 믿음으로 채워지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처럼 말년에 풍요와 쾌락과 정략 결혼을 통한 이런 안정을 추구하는 길은 패망을 향하는 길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또 배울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당부했었던 아들 솔로몬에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당부했던 삶은 솔로몬의 인생에서 사라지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풍요를 끌어안고 그대로 그냥 함께 그것과 함께 인생이 몰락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또 우리가 잘 알듯이 역대기는 다윗에게도 그렇게 했던 것처럼 솔로몬에게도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전부 지워줍니다. 역대하 1장부터 9장까지 솔로몬의 성전 건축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어느 곳에서도 이 열왕기가 평가하는 이 부정적 평가를 하나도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인구조사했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 이야기라도 들어있었는데 솔로몬은 그런 부정적 평가가 전혀 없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진 것이었을까요? 우리에 대한 삶의 평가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어떤 성공적인 어떤 열매들을 이루었는가에 성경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했는가 안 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선 첫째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이게 성경의 관심이고 그 바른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주신 그 시대적 사명을 위해서 살았는가, 이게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과 잣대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 늘 자신을 맞추어가고 자신의 죄와 허물을 점검하기도 하고 그것들이 확인되었을 때는 지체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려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손 아래서 다뤄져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결국 끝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시대적 사명이었던 성전 건축을 위해 모든 재료를 준비하는 인생으로 마감했더라. 이게 성경 역대기의 다윗에 대한 평가였습니다. 솔로몬은 그런 다윗을 통해서 준비해 주신 자원으로 성전 건축을 완성한 사람이라는 기준으로 보면 다윗만큼이나 좋은 왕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보인 타락으로 열왕기서는 그를 실패한 왕으로 평가합니다. 그런데 역대기의 판단은 좀 달랐습니다. 솔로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삭제시켜 주었습니다. 어떻게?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솔로몬이 은혜를 입은 자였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만큼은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했었습니다. 하나님께 그 마음 드리기를 가장 우선에 두고 성전을 짓는 일에 충성했었습니다. 성전을 지을 때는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했었습니다. 그에게 주신 사명은 성전 건축을 완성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일이 다른 모든 부정적인 일들을 다 덮어 주었던 것입니다. 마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덮으시고 그 앞에서 돌이켜서 다시금 새롭게 우리들을 하셨던 것처럼 성전을 지었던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그 마음을 하나님은 귀히 여기시고 나머지 것들을 덮어주셨던 것입니다. 역대기는 원래 바벨론 포로 후기 이후에 귀환한 백성들 중에서 학자이면서 서기관이었던 또 제사장 출신이었던 에스라에 기록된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대기를 듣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포로로 끌려갔다가 자기 죄 때문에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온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역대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언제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용서와 회복을 얻는 자들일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솔로몬의 죄와 허물들을 정당화할 생각은 없습니다. 솔로몬은 마지막 그의 삶에 지혜의 책으로 알려진 전도서를 남긴 사람입니다. 거기에 모든 삶의 결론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맞추어 놓는 고백들을 합니다. 처음에는 철저히 순종하는 왕이었지만 타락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최후에는 돌이킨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 삶 전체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셨던 것입니다. 언제든 하나님께 다시금 돌이키는 그 중심을 하나님 받으시고 그 삶 전체를 순종으로 받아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행여라도 지금 넘어져서 낙심이 되고 죄 가운데 빠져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은 언제든 다시금 주님께로 돌이켜오면 그 죄를 사하시고 그 땅을 고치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이 역대하 7장 14절의 핵심적인 고백으로 약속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역대하 7장 14절에 솔로몬은 성전을 완공하고 하나님께 이 약속을 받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그의 죄를 사하신 것은 그가 악한 길에서 떠나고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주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도 주님께서 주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언제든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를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면 주님은 우리의 죄악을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솔로몬의 모습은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이 28장 29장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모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권력자들을 다 한자리에 모아놓고 모든 권력이 이제 솔로몬에게 이양되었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이 역대상하의 이야기에는 그냥 왕위 계승이 이렇게 평화롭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 같지만 원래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권이 이렇게 교체될 때는 늘 피바람이 불었던 거 잘 아시죠? 열왕기상 1장을 보면 역대기에는 없는 왕위 쟁탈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어서 죽음에 임박했을 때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나섭니다. 그때 당시 왕위 계승의 서열로 볼 때 아도니야가 1순위가 맞습니다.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은 그 다말 사건으로 인해서 압살롬에 의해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둘째 길르앗은 역사 속에서 아예 등장하지 않고 셋째 압살롬은 무리하게 반역을 일으켰다가 요압에 의해 처형을 당합니다. 이제 남은 건 아도니야인데 그 서열로는 1순위이긴 하지만 다윗의 마음속에서는 왕위를 아도니야에게 넘겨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도니야가 아니라 다음 왕권은 솔로몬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준비할 때 다윗의 그 왕권에서 최고의 군사령관이었던 요압이 그 아도니야와 함께 반역을 꾀합니다. 그리고 이 종교 지도자였었던 제사장 아비아달이 그와 함께하기로 합니다. 당시에 군부와 종교계 수장이 다윗의 왕위 계승 서열 1위인 아도니야 편에 함께 섰던 겁니다. 거의 이게 상황상으로만 보면 왕위가 이제 넘어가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당연하게 분위기도 그렇게 됐고 아도니야에게 넘어가고 있었을 때 솔로몬의 엄마인 이 밧세바와 선지자 나단이 다윗에게 찾아갑니다. 그래서 반역을 하고 있다 아도니야가 알리고 재빠르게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행사를 거행하게 됩니다. 그 장면이 28장, 29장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도 싹 다 빠집니다. 왜 이렇게 역대기는 평화롭게 왕위 계승이 진행되고 있는 것 그렇게 이야기할까요? 어쩌면 아도니야와 군사령관과 제사장의 종교 지도자가 다 모여서 이게 왕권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촉즉발의 상황이었던 이 배경을 왜 그냥 평안하게 넘어갔을까요? 이것도 역대기 저자는 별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솔로몬에게로 자연스럽게 갈 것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지 아무리 자기들이 눈치 작전을 벌이고 전략을 짜고 돕는 손길과 그런 타이밍들이 인간들이 사는 세상에서는 이렇게 촘촘하게 벌어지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은 아무것도 걸릴 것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하 1장 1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그냥 한마디로 그냥 넘어가고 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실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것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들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통일왕국을 이루는데 대단한 탁월한 군사령관 요압이 그 일들을 반대한다 하더라도, 종교 지도자이자 제사장으로서 권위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걸 반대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거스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보다 자신들의 생각과 기준에 따라서 아도니야가 왕권 계승 서열 1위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그쪽으로 붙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고 이끄신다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관심도 없었습니다. 인간적인 판단으로 자기의 권력을 사용한 것입니다. 아무리 권력 있는 자들이 모여 전략을 짜고 계획을 할지라도 그 길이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계획하시는 길이 아니면 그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면서 솔로몬에게 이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역대상 28장 20절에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성공적인 왕으로 살아내려면 재물이나 부나 명예나 인맥이나 권력이나 능력 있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것, 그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윗과 함께 성전 건축을 위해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다윗은 솔로몬에게 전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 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다른 모든 것을 뒤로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최고의 도움이고 최고의 자산이라는 것을 구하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걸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이 은혜를 입은 세 번째 특징은 예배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하나님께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왕위에 오르고 난 뒤에 제일 먼저 한 것이 천부장, 백부장, 재판관 이러한 족장들 다 소집해서 기브온 산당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곳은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하나님의 회막이 보관된 곳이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언약궤만 따로 옮기면서 회막만 따로 방치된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솔로몬은 하나님께 그 유명한 <clears throat> 많이 들어보셨던 1000번제를 드립니다. 신앙의 연수가 좀 되신 분들은 1000번제 헌금이라는 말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해보신 분들도 계시죠. 이 말씀을 횟수로 1000번으로 해석해서 우리가 어떤 소원이 있을 때 작정하고 솔로몬이 1000번 번제물을 드린 것처럼 헌금하고 뭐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많이 가르쳤는데 사실 원래 뜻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1000번제의 원래 뜻은 1000마리의 제물을 번제로 드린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엄청난 양의 제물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동원된 거대한 예배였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난 후에 이 모든 이들을 다 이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엄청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 쏟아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소원을 물어보십니다. 거꾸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이 들어주실 소원을 얻어내기 위해서 그렇게 번제를 드렸던 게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했고 예배를 드렸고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소원을 물으셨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 아버지 다윗이 했었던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정직하게 찾았고 예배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마음을 그래서 귀하게 보시고 찾아오셔서 그에게 무엇을 줄지 물어보셨습니다. 하나님께 백지수표를 받은 거죠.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솔로몬은 겸허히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이렇게 보시고 감동하셔서 지혜와 지식을 구했으니까, 욕심 없이 지혜와 지식을 구했으니까 지혜와 지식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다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저 이야기 읽으면서 금도끼 은도끼 생각이 <laughs> 나는 거예요. 금도끼 은도끼 이야기 혹시 아시나요? 착한 나무꾼이 호수에 쇠도끼를 빠뜨리고 막 울고 있는데 산신령이 나타나서 금도끼가 네 도끼냐? 아닙니다. 은도끼가 네 도끼냐? 아닙니다. 쇠도끼가 네 도끼냐? 네, 맞습니다. 이렇게 야, 너 진짜 정직하구나. 나머지 금도끼 은도끼까지 너에게 다 주마 했던 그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아마도 이 금도끼 은도끼 이야기가 이 솔로몬 이야기에서 나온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너무 유사한 이야기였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러한 행동과 대답을, 기도를 올려드렸을 때, 그리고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직할 때 하나님은 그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다 덤으로 주셨던 겁니다. 우리의 예배와 기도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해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1000번째의 마음과 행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것, 그것보다 부와 재물과 영광과 원수 갚는 것과 오래 사는 것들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건강하게 해주세요. 가난하지 않게 해주세요. 영광스러운 성공과 나를 억울하게 많은 저 원수들 복수 좀 해주세요. 그러한 기도 안에 매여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기도로 우리의 기도가 변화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변화되는 그런 우리의 내면과 마음과 태도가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다시금 일으키시기를 원하시는 먼저 된 그의 나라와 의는 무엇일까? 그것들을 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으로 우리가 다 참여하고 그분의 성품을 따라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선한 행실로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드러내는 그러한 성전으로서의 교회가 되는 것, 그것입니다. 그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구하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솔직히 이런 염려들은 별로 없었던 것 아니었을까요? 왕이었고 충분히 넘치는 그런 부유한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필요로 하고 있는 이것들이 우리에게 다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부강한 왕국을 이뤘던 사람이었습니다. 찬란하게 꾸미고 가꾸고 입었던 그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누구보다 존귀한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은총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솔로몬이 입었던 그 영광이 오늘 있다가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만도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들에 핀 그 꽃 한 송이가 솔로몬이 입은 모든 영광보다 더 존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들풀보다 얼마나 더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있는지를 보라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로 옷 입히시고 그리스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무엇을 더 구해야 할까요? 솔로몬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무엇을 너에게 줄까라는 질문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와 재물과 영광까지 더해서 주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했더니 나머지 것들을 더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지혜를 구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갔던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솔로몬은 모태신앙이었습니다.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는 은혜를 애초부터 주셨습니다. 자신의 인생은 아브라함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룰 마지막 단계에 있었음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이루기 위한, 건축을 위한 준비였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된, 왕으로 선택받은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 일을 잘 완수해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마지막에 타락함으로써 결말이 아름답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의 삶의 허물과 죄와 연약함들을 모두 지워주셨습니다. 그의 삶이 애초부터 은혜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말씀하신 대로 솔로몬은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마음으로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오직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진짜 그 삶만 남았다는 것이, 남는 것이 진짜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알게 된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켜 행하는 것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둘도 없는 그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자 솔로몬의 그 인생의 결론을 들었습니다. 지혜를 받았지만 지혜자로 얻은 결론을 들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켜 행함으로 헛되고 허무한 수고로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삶을 허비하지 않고 가장 현명하고 복되고 존귀한 삶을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은혜 안에서 주어진 것을 우리가 서로 함께 누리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기뻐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 안에 살아가는 깨끗한샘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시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